세일즈를 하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클로징입니다. 보통의 영업사원은 제품 얘기, 회사 얘기, 발랐더니 이렇게 좋아졌다, 먹었더니 이렇게 내 건강이 좋아졌다, 주로 이런 말을 합니다. 고객 입장에서 이렇게 말하면 엄청 지루해요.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본인 얘기만 하는 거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클로징의 본질을 알아야 돼요. 그럼 본질이 뭐예요? 본질을 배우셔야 합니다. 클로징의 본질은 고객의 이익을 생각하는 진심입니다. 바로 고객의 문제 해결이죠. 저희 멘토는 이런 말을 했어요. 고객의 이익을 생각하고 문제 해결을 진심으로 원한다면은 파이터의 기질로 전달해야 된다고 늘 말씀하셨거든요. 고객의 문제 해결을 진정으로 원한다면은요, 에너지가 전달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 과정에서 전환율이 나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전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죠. 어떻게 저렇게 하지? 보통 제가 보편적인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콜드콜도 잘 못했고 클로징도 처음에 못했어요. 이걸 한두 번 실행하다가 보니까 제가 이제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알 수가 있었어요. 정말 내가 진정으로 고객을 도와주고자 한다면은 에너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고객은 나의 확신을 보고 제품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콜드콜로 영업을 하다가 보니까 모든 고객들이 니즈가 있어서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니즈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들어서라도 필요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내가 고객을 진정으로 도와줄 수 있고 고객이 나한테서 제품을 안 사도 다른 사람에게 제품을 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나한테 제품을 사면 덜 틀리고 훨씬 이익이라는 것을 내가 각인시켜야 돼요. 그러다가 보니까 제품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나를 각인시키느냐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콜드콜을 해서 오라고 하면요, 문 열고 들어가면은 저는 보통 내 소개를 간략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고객의 태도, 눈빛, 상대가 나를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래요. 제가 당신을 도움 주러 왔다는 것을 확실하게 어필을 합니다. 상담을 통해서 내가 어떤 도움을 정확히 드릴 수 있는지 전 이것부터 말해요. 그런다고 고객이 믿나요? 믿지 않아요. 믿지 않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완전히 없애야 하거든요. 그래서 늘 다이어리를 가지고 다니면서 고객이 하는 말 이런 것들을 전 모두 적어서 어, 다음에 고객을 만나면 아, 대표님이 이런 말 이런 말 했잖아요. 이러고 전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자기를 기억해 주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기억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꼭 적으셔야 됩니다. 고객은 저를 의심하면서 사실은 하나하나 모두 살펴요. 눈여겨봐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일을 하고 열심히 뛰고 있다는 것을 고객한테 보여줍니다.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것 저는 뭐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다고 하면서 정확하게 얘기하죠. 그래서 첫째는 어떻게 어, 정확한 피부 진단을 하죠.
세안 후 왜 땡기는지, 피부결은 어, 왜 어, 귤껍질처럼 생겼고 기미 잡티는 왜 생기는지, 코에 그 어, 블랙헤드는 왜 생기는지, 이러한 것들을 자세히 물어보고 그러면요, 고객들은 몰라요. 당연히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본인이 하는 일도 있고 삼살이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리고 그분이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나는 매일 화장품을 접하다가 보니까 내가 전문가라는 것을 어필해야 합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메타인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메타인지가 뭐냐면은 정확히 알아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세일즈 하시는 분들 자기가 취급하고 있는 상품, 어, 특히 화장품 하는 사람들이 피부에 대해서도 공부 안 하고 매일 성분이 뭐라고 어, 말하지 말고 전문 지식을 갖춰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고객들은 모르거든요. 질문을 함으로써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계속 몰라요를 고객이 반복하다가 보니까 어때요? 본인 스스로가 본인 스스로 메타인지가 낮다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인식시키기 위해서 제가 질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때요? 첫 번째 진단을 했으니까 왜 문제가 생겼는지를 정확하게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고객한테 대놓고 제가 왜 이렇게 상담을 아는, 하는지 아냐고 전 물어봅니다. 고객은 대답 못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겠다고 하면서 얘기합니다. 어때요? 여태까지 쓴 제품들이 뭐가 문제고 지금 뭐가 필요하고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만난 거라고 저 얘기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음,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때요? 마지막으로 피부가 왜 망가졌는지 이걸 해결 방법을 제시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강하게 클로징을 해야죠. 이렇게 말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고객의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낮춰야 돼요. 고객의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깨부수고 각인시키는 거죠. 나 연정민이는 이런 사람이야. 나 진짜 세일즈 잘해. 이런 것들을 계속 각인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에게 계속되는 질문과 똑같은 말을 반복함으로써 고객의 무의식에 제가 각인시키는 거예요. 한마디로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질문하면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환기시켜 놓으면은요, 제가 던지는 말이 고객한테 꽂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클로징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 안 사도 다음에 가면은요, 웬만하면은요, 구매가 일어납니다. 제가 오늘은 현장에서 클로징하는 방법을 처음으로 디테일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클로징이 나는 왜 안 되고 어렵다라고 하시면, 아니면은 도움을 받고 싶다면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